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이 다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이오플로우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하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모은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예, 주가 동사 이렇게 잠깐 거래자 정지됐다가 최근에 급락했죠. 이 거래 정지됐던 배경을 말씀드리게 되면은 동사 이제 주력 제품인 이오패치에 대해서 생산 및 판매 금지 처분을 해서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 대상에 올랐습니다. 올랐는데 이제 올라왔다가 확인해 보니까 아, 이 정도는 괜찮다라고 해가지고 상장 실질 심사 대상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제외가 되면서 다시 거래가 재개되면서 하락했는데, 일단 이제 거래 이제 상장 폐지 관련돼 가지고 이제 해결이 됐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력 제품이 이오패치에 대해서 생산 및 판매 금지가 됐습니다. 그로 인해서 어떻습니까? 그러면 그만큼 실적이 감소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가는 점점 흘러내리면서 현재는 바닥에서 확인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동사에 최근 나왔던 이슈 말씀드리겠습니다. 12월 7일 날 나왔던 이슈인데 이것도 조금 그렇게 딱히 좋은 내용은 아닙니다. 미국의 메디트로닉 인수 철회 소식에 약세를 보였다는 내용입니다. 미국 의료기기 업체인 메드트로닉이 이오플로우를 인수하기 위해 체결한 신주 인수 계약을 해지하는 등 인수를 철회했다는 소식에 내림세를 이끌었다. 동사는 공시를 통해 메드트로닉 코리아 홀딩스가 공개 매수를 미이행함에 따라 작년 5월에 체결됐던 이오플로우 최대주주 김재진 대표 지분을 주당 3만원에 양도한다는 주식 양수도 계약을 해지한다고 밝혔다. 이에 따라 메드트로닉으로부터 배정 대상자인 1575억 원 규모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 역시 철회됐다. 동사는 의료용 웨어러블 약물 주입기 및 관련 시스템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소프트웨어 제품 개발 업체로서 주력 제품은 대표적인 만성 소모성 질환 중 하나인 당뇨 시장 내에서 인슐린 주입이 필요한 환자를 대상으로 한 스마트 웨어러블 인슐린 펌프 시스템, 즉 이오패치, 그리고 웨어러블 인공 췌장 시스템인 이오패치 X 및 센서 일체형 웨어러블 인공 췌장 시스템인 이오패니 등이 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오패치 관련돼 가지고 동사의 주력 제품이죠. 스마트 웨어러블 인슐린 펌프 시스템, 이건 이제 이오패치라고 하는데 관련돼 가지고 생산 및 판매 금지 처분을 받았기 때문에 실적은 거래는 재개가 되었지만은 그만큼 실적도 계속 한동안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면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 안 좋다 이렇게 다 말씀드리기보다는 객관적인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주주분 입장에서는 계속 뭐 안 좋은 내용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상당히 좀 그렇게 뭐 이렇게 편안하지는 않을 겁니다. 편안하지 않지만은 저는 그렇다고 해서 막 안 좋은 것을 좋다고 포장을 해가지고 희망 고문을 해가지고 오히려 우리 주식 농부님들이 손해를 보면은 그게 더 안 좋은 겁니다. 예를 들면은 막 좋다 좋다 안 좋은 것도 좋다고 안 좋은 것도 아 그냥 보통이다. 그리고 보통인 것도 좋다라고 포장해가지고 얘기하게 되면은 우리 주식 농부님들 어떻게 하냐면은 아 이게 저점이구나, 아 사야겠구나, 싸구나, 얼씨구나 하고 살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다가 손해를 보면은 누가 손해를 봅니까? 우리 주식 투자자가 손해를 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객관적인 내용을 설명을 드리고 투자에 대한 판단은 본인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사라 말아라 이렇게 하는 수 있는 권한도 없고, 그래도 제가 좋은 거는 좋다고 얘기하고 안 좋은 거 안 좋다고 객관적인 자료를 얘기해 드리면은 판단은 우리 주식 농부님들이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렇다고 해서 수익이 나면은 저한테 저한테 수익분에 대해서 얼만큼 떼어주세요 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제가 좋구나 했다가 많이 손실 보게 되면은 또 원망하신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객관적인 자료를 말씀드리고 투자에 대한 판단과 책임은 우리 주식 농부님들이 직접 하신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객관적인 자료를 전반적으로 분석해드리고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 위치를 보시게 되면 상당히 많이 떨어졌어요. 3,780원입니다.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3,800원, 오늘 3,780원인데 3,800원 찾기 애매해요. 자, 1차 저항대는 4,500원, 2차 저항대 5,500원, 3차 저항대 8,500원, 그 다음에 10,800원 정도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되는데 뭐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3,500원, 2차 지지대 3,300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위에 이제 저항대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린 거는 장중 고점을 포함한 가격대라는 걸 참고하시고요. 지지대 같은 경우는 제가 종가상 장중은 의미가 없고 종가상 지지 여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거기를 종가상 이탈해야 된다. 그러면 일단은 리스크 관리 차원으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27만 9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시면 전반적으로 자, 3거래 정도로 샀다 팔았다 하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최근에 한 달 동안 10만 주를 샀는데 전반적으로 현재 샀다 팔았다 샀다 이런 식으로 현재 외국인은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관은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금투 같은 경우는 트레이딩하고 있죠. 보험이 입질이 들어갔고 투신은 입질이 들어왔다가 지금 관망하고 있는 상태이고 연기금이라든지 나머지 사모펀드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종목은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는데 핵심은 뭐다? 금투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투가 사는지 파는지. 현재 금투 같은 경우는 한 2, 3일 간격으로 해서 샀다 팔았다 하고 있기 때문에 금투 현재 트레이딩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금투가 계속 트레이딩만 하는지 아니면 순매수로 돌아서는지 아니면 순매도로 돌아서는지 A 주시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밖에 보험이나 투신이라든지 연기금도 수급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보험, 투신, 연기금이 그렇게 동사에 관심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 금투만이 현재 이 종목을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는데 보험, 투신, 연기금의 수급이 들어오는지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자, 신용비율은 없습니다. 신용비율은 사람들이 신용을 쓰는 것도 어느 정도 회사가 전망이 좋고 막 좋다고 생각했을 때 신용이 들어오는 거지, 신용이란 것도 회사가 그렇게 조금 뭔가 좀 그렇다, 좀 쎄하다 이런 회사는 사람들이 신용 투자를 잘 안 하죠. 왜냐면은 손해보면은 그 신용만큼 다 이렇게 또 힘들어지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신용비율은 제로입니다. 동사의 최대 주주는 10.9%입니다. 네, 그래서 관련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사의 이제 최대 주주 관련돼 가지고 피인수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무산이 됐죠. 무산이 됐기 때문에 최대 지분율은 중소형주는 30% 대단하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동사는 10%대 최대 주주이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상당히 낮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다른 데서 6.6% 가지고 있는데 동사의 핵심은 뭐냐면은 물론 여러 가지도 있지만은 이제 동사의 유일한 희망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피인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좀 더 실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실적이 그렇게 나오는 회사도 아니고 현재 관련돼 가지고 주력 제품에 대해서 생산 및 판매 금지 처분이 나왔기 때문에 실적도 잘 안 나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동사의 유일한 희망이라고 할 수 있는 거, 굳이 잡아서 만들어서 만들게 되면은 M&A 이슈 이외에는 그렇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아까 관련된 내용, 이오 패치는 이제 생산 및 판매 금지가 이제 처분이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오 패치 X하고 이오 페니가 있거든요. 관련된 이오 패치 X는 웨어러블 인공 췌장 시스템이 되겠고요. 이오 페니 같은 경우는 센서 일체형 웨어러블 인공 췌장 시스템, 전부 다 둘 다 인공 췌장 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오패치 X하고 이오페니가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실적이 얼마 나올지는 잘 의문이에요. 솔직히 의문이고, 유일한 희망은 일단은 피인수에 대한 게 마지막 희망이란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마지막 무산이 되면은 이제 쉽지 않다는 거죠. 실적이 그렇게 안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적이 나오면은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안 드리는데, 자, 뭐하는 회사인데 아까 다 설명드렸습니다. 헬스케어 업종이 되겠고요.
자, 실적 보시겠습니다. 자, 매출액 보시게 되면은 계속 적자 상태입니다. 자, 20년도, 그러니까 19년도부터 보시게 되면 19년도에 85억 적자에서 20년도에 129억 적자, 21년도에 269억 적자, 22년도에 343억 적자, 적자폭이 계속 확대되고 있는 상태이죠. 자, 23년도 1분기에 93억 적자, 2분기 때 94억 적자, 3분기 때 80억 적자. 그러니까 23년도에도 300억에서 400억 적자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실적이 좋아지기는 쉽지 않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부채비율하고 유보율 말씀드리게 되면 부채비율은 54% 낮고 유보율은 3153%인데 계속 적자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저는 솔직히 좀 의문부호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물론 유상증자하고 뭐하고 했다고 하지만은 자, 부채비율이 계속 영업이 적자잖아요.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계속 적자입니다. 그런데 부채 비율이 230 증가하는 건 맞아요. 근데 갑자기 22년도 갑자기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유보율도 갑자기 2400%에서 3100%로 증가했습니다. 이게 이제 뭐 정확히 이것까지는 확인을 못 해봤지만은 회계적인 적법한 기준으로 회계적으로 이제 이런 말씀드리기 좀 애매하지만은 숫자를 가지고 이제 조금씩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부채 비율 유보율에 대해서는 100% 이거에 대해서는 좀 솔직히 신뢰가 가지는 않지만은 전반적으로 실적은 계속 적자 상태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재무적으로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데이터를 그렇게 뭐 신뢰하지는 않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EPS는 당기순이익 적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마이너스이고 BPS는 3253원이 되겠습니다. 현재 3200원 기준으로 현재 PBR로 한 1배 조금 넘습니다. PBR 1배 조금 넘지만은 그렇게 실적이 계속 영업이 흑자 나온 상태는 모를까 계속 적자 상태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객관적인 내용만 말씀드리고 있고 투자 판단은 본인들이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회사는 그렇게 싹 좋아하지는 않지만 개인적인 판단인 거고 여러분들은 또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뭐 개인적으로 그렇다는 거죠. 자, 어디 실적이 나오느냐? 대략 뭐 제품, 상품 이쪽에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오패치 X하고 이오페니에서 현재는 실적이 나오고 있고요. 이오패치에 대해서는 생산 및 판매 금지 처분을 받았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유상증자 한 적이 없네요. 하지만은 계속 영업이익 적자, 당기순이익 계속 적자 상태이기 때문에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자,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 그리고 바이오 펌프, 바이오 센서를 만드는 회사, 그리고 이오패치에 대한 인슐린 적용 부품, 약물 및 제조하는 회사, 인공 신장을 하는 사업하는 회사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오플로우 오늘 종가 3,780원입니다. 수급적으로 기관이 핸들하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1년 대비 22년, 23년 계속 영업이익이 적자 지속 중이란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모멘텀으로 아까 그 내용 말고 추가적으로 똑같은 내용을 말씀드리기 조금 그렇잖아요. 계속 뭐 좋은 소식도 아니고 뭐 이렇게 첫 번째는 주력 제품 이오패치에 대한 생산 및 판매 금지 처분을 해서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대상이 올랐다가 일단은 제외돼 가지고 거래 재개는 되었지만은 현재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계속 적자 상태라는 걸 참고하시고, 관련돼 가지고 최대 주주의 지분을 넘기는 M&A 관련된 이슈가 있었지만은 이마저도 무산이 됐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십니다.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나왔던 내용이 그 내용, 우울한 내용만 계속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래서 추가적으로 나왔던 내용은 최근에 이제 작년 연말부터 해가지고 마이코플라즈마, 쉽게 말하면 중국 어린이 폐렴이라고 보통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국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 급속으로 확산되고 있다. 그래서 관련돼 가지고 이슈가 돼가서 주가는 움직였었던 적도 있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차트 추세는 33.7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습니다. 수급 추세는 27.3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자, 차트 추세, 수급 추세, 현재 차트 추세는 30분에 사서 70분에 팔라 말씀드렸고, 수급 추세는 20분에 사서 80분에 팔라 말씀드렸는데 현재 차트 추세, 수급 추세 전부 다 저점 위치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1차는 4,500원, 2차는 5,500원이 되겠고요. 손절 1차는 3,500원, 2차는 3,300원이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오플로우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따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